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 합격한 진형우입니다. 저랑 이제 기숙사를 같이 사는 형의 여자친구분께서 이제 오태훈 교수님 커리를 듣고 일 년 동안 타시고 이제 연대 합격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추천을 받아서 오태훈 교수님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어, 저는 이제 칠월부터 고급 수학부터 이제 커리를 탔거든요. 그러면서 문제풀이 인강, 아, 문제풀이 현강도 듣고 그러면서 마지막 파이널까지 듣게 되었어요, 강의를. 그런데 이제 저도 많이 힘든 점이 있었는데 오태훈 교수님께 항상 상담을 많이 요청을 하고, 그럴 때마다 오태훈 교수님께서는 이 반에서 너가 그래도 좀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유지, 걱정을 하지 마라. 항상 여기 현강생들이 항상 강세를 가지고 있고 모든 합격생들의 팔, 구십 퍼센트는 우리 학원에서 나오니까 너가 여기서만 나의 커리를 잘 따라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가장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윤기세 교수님 수업은 어, 제가 이제 화학을 이제 고급 화학이랑 이제 일반 화학을 시작으로 커리를 접하게 되었는데, 그때 처음에 이제 전기전자공학부는 사실 화학이 십 퍼센트밖에 들어가지가 않아가지고 포기를 하는 학생들이 사실은 조금은 있어요. 하지만 교수님께서 차근차근 이 방대한 분량이라도 수학, 물리, 화학 중에 퍼센테이지는 적, 제일 적지만 양이 제일 많은 화학이라도 이 부분에서 너가 강점을 가지고 있다면 다른 학생들에 비해 나중에 파이널 때 심적인 안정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믿고 따라갔던 부분이 저에게 나중에 정말로 파이널 때 큰 도움이 되-, 되었던 것 같아요. 고민이 정말 많이 많았어요. 이게 정말 될까? 이 좁은 문턱이라고, 문턱이 굉장히 높아서 들어가기 힘들다라는 사실을 모두들 알고 계실 텐데, 사실은 공부를 시작을 하고 나면 그런 생각들은 모두 버리시, 버리시고 그냥 교수님들이 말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강의를 천천히 따라가신다면 충분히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